찬미 예수님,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연중 제이십오 주일입니다. 맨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도 같은 품삯을 주겠다고 하신 비유 말씀의 한 문장으로 제목을 삼았습니다. 우선 노동의 계시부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선한 포도밭 주인의 비유를 들어 하느님 나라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공생활 동안 예수님께서는 하느님의 포도밭에서 일하는 일꾼이라는 자의식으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하고 계신 일을 본받아 당신도 일한다는 자세로 공생활에 임하셨던 겁니다. 창조주 하느님께서는 당신 모습대로 인간을 지어내시고 에덴 동산을 창조하는 노동을 하셨습니다. 저 광대 무변한 우주와 아름다운 별 이 지구와 온갖 생명체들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이룩하신 창조 노동의 산물입니다. 피조물인 우리 인간도 그래서 일을 합니다. 일, 즉 노동은 하느님을 닮도록 창조된 인간이 하느님의 뜻대로 세상 만물을 다스리는 도구입니다. 인간 노동의 결과인 인류 문명은 인간이 다른 동물과 구분되는 결정적인 차이가 노동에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또한 노동을 하여 세상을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좋도록 다스림으로써 인간은 하느님을 닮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하는 노동을 통하여 하느님을 닮을 수 있습니다. 노동은 하느님께로부터 인간이 부여받은 소명이며 삶의 조건입니다. 죄를 지은 대가로 부여받은 형벌이라거나 저주가 아닌 것입니다. 이것이 노동에 관한 하느님의 계시입니다. 목수로서 노동을 하신 양부 요셉에게 순종하시며 성장하신 예수님께서는 지상생활의 대부분을 목수의 작업대에서 육체 노동을 하시며 보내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비유에 다양한 소재가 등장하는 것으로 보아 양치기, 포도원 일꾼, 어부 등 다양한 사회적 경험을 쌓으며 그 당시 평균적인 유다인들이 겪을 수 있는 평범한 서민으로서의 인생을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공생활 동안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는 일, 즉 복음 선포에 노동을 하셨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병을 고치러 몰려드는 군중 때문에 밥 먹을 겨를도 없이 일하셔야 했으며 툭하면 시비를 거는 바리새인들 때문에 험악한 분위기에서 맞상대를 해야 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하시는 일의 동기와 목적을 뚜렷이 의식하고 계셨으며 노동이 금지된 날이라고 알려진 안식일조차도 당신이 주인임을 천명하신 바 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안식일에 회당에서 만나시면 주저없이 도와주셨습니다. 손이 오그라드는 사람도 고쳐주셨고 태생 소경도 보게 해주셨으며 앉은뱅이도 걷게 해주셨습니다. 오히려 안식일에 그런 일을 해야 한다고 가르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에게서 보듯이 인간은 노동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며 노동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노동의 주체로서 인간은 하나님 나라와 그분이 의롭게 여기시는 것을 추구하는 노동을 해야 하고 일주일에 하루는 노동을 쉬고 안식을 해야 합니다. 노동이든 안식이든 사람의 일을 하나님 앞에서 행할 때 노동은 비로소 새로운 창조의 시작이 되고 안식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동시에 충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노동의 윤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계시에서 윤리가 나옵니다. 노동은 인간의 의무입니다. 육체의 노동이든 정신 노동이든 노동을 함으로써 인간은 자신의 생계를 해결하고 가족을 부양할 수 있으며 자아를 실현할 수 있고 가난한 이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인간은 노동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이며 자신과 다른 이들을 위하여 유익한 것을 성취함은 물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의 공동선을 증진시키는 노력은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랑의 노동입니다. 이렇게 사랑의 실천을 최종 목표로 살아가는 인간의 노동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베푸신 자비를 느낄 수 있는 관상의 기회가 되며 신실한 기도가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노동은 몸으로 하는 기도이며 마음으로는 기도에 따른 성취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도록 바꿀 수 있는 힘은 기도와 함께 노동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인류가 손으로 하는 노동에서 동력기관을 통해 하는 노동으로, 소규모 가내 수공업에서 대규모 공장공업으로 바꾸면서 생산력을 비약적으로 발달시켰지만 노동의 존엄성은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노동하는 수고를 바탕으로 얻은 자본을 수월하게 얻을 수 있게 됨으로써 인간의 탐욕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산업혁명이 생겨나고 자본주의가 출현하는 데 따른 노동의 위기이며 또한 경제의 위기입니다.
노동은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는 노동력이라 부르게 되고, 노동의 가치는 그로 인해 벌 수 있는 임금으로 측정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노동이 귀한 노동으로 여기게 되고, 돈을 적게 버는 노동은 천한 노동인 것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노동을 하지 않고도 돈을 버는 불로소득자가 선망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임대소득으로 편하게 돈을 버는 건물주가 창조주보다 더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 현실이 위기에 처한 노동의 현실입니다. 이제 세 번째로 노동에 대한 인간의 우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선한 포도밭 주인의 비유를 통해서 인간이 노동을 해서 이룩한 생산성보다 인간 자신이 더 우선임을 가르치셨습니다. 그 포도밭 주인과 일꾼들이 계약을 맺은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가족이 하루를 먹고 살 수 있는 최저임금이었습니다. 만약 노동시간과 생산성을 인간보다 더 우위에 놓게 된다면 맨 나중에 온 일꾼의 가족은 하루 세 끼를 다 먹지 못하고 끼니를 거르는 굶주리는 처지가 될 겁니다. 애초에 포도밭 주인이 모든 일꾼과 맺은 계약의 보수는 한 데나리온으로 똑같았음을 생각해 보면 그 주인은 맨 나중에 온 일꾼에게 후한 보수를 준 셈이지만 맨 처음에 온 일꾼에게 부당한 대우를 한 것이 아닙니다. 이 비유에 담긴 가르침을 따라서 교회는 경제의 주체가 자본이 아니라 인간이며, 따라서 자본보다 노동이, 그리고 노동보다 노동자가 더 중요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윤리 또는 노동윤리를 이룩하는 일이 사회 문제 전체를 해결하는 관건이며 인간 사회를 문화적이고 도덕적으로 진보시키는 조건입니다. 이를 경제의 민주화 또는 인간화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인류는 정치적으로 달성한 민주주의만큼 경제적인 민주주의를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경제와 노동의 질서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노동자들이 소유권과 경영 그리고 이익 배분에 참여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이 점에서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야 합니다. 노동을 해서 받는 대가인 임금은 노동 문제에서 정의를 실현하는 가장 중요한 수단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노동자들이 자신들의 기본 권리를 옹호하기 위한 노동조합이 필요합니다. 노동조합은 노동자들의 권리를 옹호하는 역할을 해야 할 뿐 아니라 노동자들에게 올바른 사회의식을 길러줄 의무가 있습니다. 선한 포도밭 주인의 비유를 가르치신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교회는 노동보다 자본을 우위에 두고 움직이는 현대의 자본주의 질서에서 물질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의 혐의를 보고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기원전 오 세기 이스라엘에서 활약했던 예언자 이사야의 노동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도로 자본주의가 발달한 현대와는 달리 저 멀리 동떨어진 고대 왕국에서 활약했던 이사야 예언자도 이방 민족들의 우상을 숭배하다가 국력을 소진시키고 끝내 나라가 멸망당하고 바빌론으로 끌려가서 유배 생활을 하던 동족에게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같지 않고 너희 길은 내 길과 같지 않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새로운 생활 방식으로 살아갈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이러한 예언자의 활동은 가장 높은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인간 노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는 동기와 목적은 첫째, 생계를 유지하는 동시에 가족을 부양하고, 둘째, 자기를 실현하고, 셋째, 사회 공동선에 기여하며, 넷째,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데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사야는 자신의 예언 활동으로서 네 번째 동기와 목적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사도 바울의 고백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살든지 죽든지 아주 담대히 그리스도를 찬양한다고 고백하며 필리피 교우들에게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삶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가 사도요 선교사로서 벌인 활동은 어느 육체 노동자의 노동보다 힘들고 고된 노동이었지만 생계를 유지하거나 가족을 부양하거나 혹은 자기 꿈을 실현하는 차원에 머물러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일을 합니다. 하루에 깨어있는 시간의 대부분은 기도가 아니면 일을 하는 시간입니다. 인생의 어린 시절에 이십 년 이상을 바쳐서 사람은 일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병이 나거나 노쇠하기 전까지 인생의 황금기를 일하는 데 보냅니다. 그러므로 일을 하는 이유와 동기 그리고 목적을 분명히 아는 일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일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지 혹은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우상 숭배적으로 돌아가는지를 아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는 일의 수고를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일치시키고 일하는 데서 얻은 보람을 그리스도의 부활과 일치시킴으로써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이 몸으로 하는 기도가 될 수 있고 일을 함으로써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구원에 매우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직자의 노동을 흔히 사목활동이라고, 수도자의 노동을 흔히 사도적 활동이라고 부릅니다. 이 노동은 예언자로서 일했던 이사야나 사도요 선교사로 일했던 바오로처럼 경제적 동기나 자아실현의 동기보다 하나님의 뜻에 기여하는 동기가 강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직자나 수도자의 노동은 생계를 유지하고 가족을 부양하며 자아를 실현하는 동기에 머무르기 쉬운 평신도와 일반 노동자들의 노동에 대해서 그 동기를 하나님에게까지 끌어올리는 하나의 모범이 되어야 하는 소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이 강론을 마무리하는 뜻에서 이사야 못지않게 시대를 꿰뚫어본 예언자들 가운데서 특히 근세를 열어젖힌 십팔 세기에 활약했던 세 인물의 노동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사례는 십팔 세기 영국의 예언자 존 러스킨입니다. <clears throat> 존 러스킨은 빅토리아 시대 영국의 중요한 예술평론가이자 화가요, 저명한 사회운동가이자 또 넉넉한 독지가였습니다. 그는 지질학부터 건축, 신화, 조류학, 문학, 교육, 원예와 경제학에 이르는 다양한 주제의 글을 썼습니다. 러스킨의 서술 방식과 문학 역시 다양한데 그는 수필과 논문, 시와 강의, 여행 안내서와 설명서, 편지와 동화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형식의 글을 썼고 저술 전반에 걸쳐서 그는 자연, 예술, 사회 연관을 강조했는데 인생 말년에 가서는 사회적 정치적 문제에 더욱 초점을 맞춰서 오늘 복음의 주제인 맨 마지막에 온 이 사람에게도를 저술해서 인류에게 예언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십팔 세기 영국의 예언자 아이작 뉴턴입니다. 아이작 뉴턴이 잠든 묘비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습니다. 여기 아이작 뉴턴 경이 잠들다. 그는 사물과 자연과 신학을 연구하여 전능하신 하느님의 위대함을 그 철학에서 증명하였고 복음서에서 가르친 검소한 생활을 으뜸으로 삼았다. 이 인류의 자랑이 저승의 세계에 들어온 것은 저승에 있는 모두의 영광이 아니고 무엇이 있는가? 대단한 찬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과학의 총체이자 인류 최고의 과학자로 평가받고 있는 뉴턴의 대표적인 저서 프린키피아는 다윈이 지은 종의 기원과 함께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과학책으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묘비명에서 신학, 철학, 과학의 모든 부분에서 천재적이라고 했던 것처럼 죽은 지 삼백여 년이 지난 지금도 뉴턴은 신학적, 과학적의 업적으로 현대에 미치는 영향이 대단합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세기 조선의 예언자라고 일컬을 수 있는 강완숙에 대해서 오세훈 기자가 경기신문에 온고지신이라는 고정 칼럼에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 구일 날 쓴 글을 소개하겠습니다. 천칠백육십 년 충청도 예산의 양반집에서 태어났다. 서녀였다. 여자아이가 공부하는 것을 금기시하던 시대에 완숙은 그 악조건에 굴하지 않고 남자 형제들 공부할 때 옆에서 성실하게 귀동냥했다. 훗날 학자들도 놀라게 할 정도였다. 아버지는 그 총명한 딸을 특별히 사랑했다. 용하다고 소문난 점쟁이가 사나운 팔자이니 재취로 들어가는 게 좋겠다 하여 부모는 결국 그 점괘를 받아들였다. 이내 향리에서 알아주는 양반집 홍씨네 며느리가 된다.
남편은 어린 아들 하나를 둔 사별한 호랍이었다. 독한 시집살이를 당연하게 여기던 시대에 양반집 며느리로서 또 전체 소송에게는 계모로서 완숙의 덕행은 완벽했다. 자신의 딸을 포함하여 남편을 제외한 사 인 가족은 완숙의 헌신과 지혜 덕에 참으로 좋았다. 그는 고품격이었다. 부부 사이는 좋지 않았다. 행복은 짧았다. 모든 것을 앗아가는 치명적인 비극이 들이닥쳤다. 망국적인 파당 정치였다. 그들은 경우에 따라 임금도 얼마든지 손을 볼 수 있었다. 노론 벽파가 좌파 세력에 도움이 되지 않는 현군 정주의 아버지인 사도세자를 죽인 것이 그 한 사례다. 그와 같이 당파 싸움에 몰두한 패거리들은 정적이나 위협 세력은 필요한 경우에 얼마든지 개, 돼지 잡듯 잡아 죽였다. 그들에게 나라와 백성들은 회쳐먹고 찜쪄먹고 그것도 모자라 뼈까지 발라먹는 먹거리일 뿐이었다. 안전하고 부강하고 덕이 넘치는 나라를 발전시킨 능력도 비전도 없었다. 자존심 팽개친 거지처럼 또는 시시하고 위선적인 왈패처럼 개인의 영달과 당파의 이익을 탐할 뿐이었다. 천주교가 정치의 뜨거운 재료로 등장했다. 초기에 서학이라고 불린 데서 알 수 있듯이 서양에서 전래된 신학문으로 여겨졌다. 조정에서도 크게 문제 삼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서학은 천주교로 옷을 갈아입는다. 성리학의 세상에 그 대칭의 세계관이 등장한 것이다. 평등주의와 내세관이 핵심 사상이었다. 임진 정유 팔 년 전쟁에 이어 끝도 없이 지속되는 내후외환의 조선은 평생 백 가지 질환으로 숨을 헐떡거리며 죽을 날만 기다리는 중환자였다. 지배층의 권위가 무너진 상태에서 천주교는 그 마력적인 교리로 기층 민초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강완숙은 어려서부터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가에 깊은 관심을 가졌다. 스무 살이 되기 전에 비구니 학생들이 사는 절에 들어가 삶의 의미를 멈춤없이 따지며 깊이 파고들었다. 일 년 후 만족하지 못한 채 하산했다. 그리고 결혼하면서 천주교에 입교했다. 그의 전교 능력은 탁월했다. 공맹사상의 조예가 깊은 점이 주효했다. 그는 유지충 폐륜 사건으로 발발한 신해 박해 때 감옥에 갔던 교우들에게 음식을 해나르다가 첫 번째 옥고를 치른다. 출옥 후 남편과 헤어지고 시어머니와 아들, 딸과 함께 서울 가회동으로 이사하여 본격적인 전교 활동을 펼친다. 조선은 이천 년 천주교 역사를 통틀어 여러 가지 기록을 가지고 있다. 그중 한 가지는 선교사가 파견되기 전에 교세를 갖추고 그 교도들이 선교사를 갈급히 요청하여 성사된 나라라는 점이다.
일 호 선교사 주문모 신부가 얼어붙은 압록강을 건너 밀 입국한다. 천칠백구십사 년 십이월이었다. 신의 박해 여파로 주신부의 선교활동은 살얼음판 행각이었다. 밀고로 통역 최인길 측근 윤율과 지황이 끌려가서 신부의 소재에 대한 신문에 함구하다가 장살당하자 이현과복 완숙이 신부를 자택에 은닉했다. 죽음을 각오한 것이다. 불, 물경 육 년이었다. 정약용, 채제공 등 남인 출신 인재들과 높은 팀워크로 개혁 정치를 펼치던 정조는 천주교에 대해서도 우호적이었다. 그가 죽자 열 살짜리 아들이 왕이 되었다. 순조다. 소녀는 정순 왕후의 컨트롤을 받는 꼭두각시였다. 노인은 천주교는 살혼이다. 씨를 말리라는 어명을 선포한다. 이것이 신유박해다. 그 조치는 다섯 집 가운데 한 집에서 천주교도가 나오면 모조리 처벌하는 오가 작동법이 핵심이었다. 전국을 감시와 밀고의 지역으로 만든 것이다. 이로써 정약용, 이승훈, 이가환, 이벽 등 선구자들 백여 명이 참수되고 평신도 사백여 명이 사형당했다. 주신부는 이 위험천만한 시기에 그를 최초의 여신도회장으로 임명했다. 능지 처참당한 황사영은 백서에 조선의 가톨릭 역사에서 강완숙의 공을 따를 사람은 없다고 썼다. 그 여섯 차례 주리를 트는 혹독한 고문을 받으면서도 의연했다. 형리들은 이 여인은 사람이 아니라 신이라며 혀를 내둘렀다. 아들 필주덕 같은 고문을 당하면서 배교의 기미를 보이자 내세를 포기하도록 설득했다. 모자는 함께 침수, 참수당했다. 주문모 신부는 국경까지 도피했으나 네가 지금 어디로 가느냐? 형제 자매들과 함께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한양으로 돌아가서 내가 당신들이 찾는 그 신부다 하고 자수하고 참수당했다. 이 나라의 종교단체들은 좋게 말하면 상업기관이고 정확히 말하면 사기 집단이다. 물론 소수의 예외는 있을 것이다. 천주교는 그 엄중하고 빛빛찬란한 역사의 연장선에 있는가? 강완숙 골롬바의 크기와 높이, 깊이를 기대한다. 주님, 저희 마음을 열어주시어 당신 아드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